그룹 코요태 멤버 신지가 본인의 과거 사진을 정치적으로 사용한 네티즌에게 법적 조치를 하겠다라고 엄포를 뒀습니다. 지난 27일 한 네티즌 A씨가 자신의 SNS에 신지 기호 2번 오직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대동단결 필승 국민 대통령 김문수 파이팅이라는 글과 함께 사진 한 장을 첨부했는데요. 사진 속에는 글을 작성한 것으로 보이는 A씨와 신지가 함께 담겨 있었고 신지는 손가락으로 V자 포즈를 하며 밝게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A씨는 이를 악용해 사진 속 신지의 V자 포즈가 기호 2번을 뜻하는 것이며 신지가 김문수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지지한다는 취지의 글을 남긴 건데요. 이를 발견한 신지는 A씨에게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신지는 이게 언제적 사진이냐며 정치색과 전혀 무관하게 행사 끝나고 지나가다가 사진 찍어드린 것 같은데 이렇게 사용하시면 회사에 전달 후 법적 조치에 들어가겠다라며 해당 글을 내릴 것을 경고했는데요. 또한 신지는 법이 더 강하지 못해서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는 것 같은데 매번 연예인이라는 이유로 당하기만 하는 건 너무 억울해서 이번엔 그냥 안 넘어갈 예정이다 라고 토로했습니다. 한편 현재까지도 A씨는 논란의 게시물을 지우지 않은 상태인데요. 오히려 A씨는 신지의 경고를 받은 이후에도 신지의 무대 영상을 올리며 골수팬이다, 수십 년째 응원 중이라고 밝혔습니다.